네, 반갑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황금별이라는 검색식을 한번 만들었었죠. 그 황금별 검색식은 이 정배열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눌림목이 발생하는 시점을 찾아내는 검색식이었고요. 오늘 한번 만들어 볼 검색식은 역배열이었던 종목이 정배열로 전환이 된 다음 첫 번째 눌림목이 되는 자리, 그 자리를 찾는 검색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과 검증은 제가 한 3달쯤 전에 미리 올려놨어요. 한 8개월가량 거 되거든요. 성과 검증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 검색식을 언제쯤 오픈하냐 이런 글을 많이들 남겨주셨는데 제가 이제서야 공개를 하게 됐네요. 그동안 이 검색식을 공개 안 했던 이유는 지금 시장이 역배열이라 이 검색식을 가지고 있어봐야 종목이 뜨지를 않아요. 그래서 언제쯤 이 검색식을 업로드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지금 시장이 제 기준에서는 어느 정도 바닥이 보이는 것 같아서 지금쯤 검색식을 업로드를 하고 2, 3개월쯤 후에 이 검색식을 돌려보면 꽤 괜찮은 종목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한번 영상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자, 어느 구간에서 이 검색이 되는가는 지금 이 영상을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조건 검색식 재생 목록에서 여기 4개 중에서 이 3개가 오늘 만들어 볼 검색식의 성과 검증 기간이고요. 종목이 검색되는 시점은 역배열이었던 종목이 정배열로 돌아나가는 과정의 첫 번째 눌림목을 캐치하는 검색식입니다. 지금 보시는 종목은 잉크테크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차트가 완전 역배열이죠. 역배열이 대량 거래가 한번 터진 다음에 단기 이평선들을 정배열을 만들고 그 눌림이 들어왔을 때, 눌림이 충분히 들어왔을 때가 안전한 자리죠. 그 자리를 공략하는 검색식입니다. 네, 대충 이런 위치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검색식을 만들면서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준이 되는 날은 제가 오늘 한번 검색을 해보니까 오늘은 종목이 검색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2021년 2월 25일 네오오토 이 종목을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HTS 왼쪽 위편에 보시면 이렇게 검색하는 항목이 있거든요. 네, 이곳에 0150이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조건 검색을 만들 수 있는 이 창이 열리죠. 네, 그럼 여기에서 저는 좀 글씨를 좀 키울게요. 먼저 대상 변경부터 하겠습니다.
ETN, 정리매매, 거래정지, ETF, 관리 종목이랑 다 체크를 해야 되는데 성과검증을 했던 그 영상에는 이 관리 종목이 체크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4개만 체크를 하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 관리 종목이랑 추가로 더 체크할 건 체크해 주세요. 확인. 일단 역배열이었던 종목이 정배열로 돌아가는 과정을 설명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로 역배열 조건을 먼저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이곳에 전체라는 글씨가 보이시죠? 자, 이거 클릭을 하시고 이거 기술적 분석에서 주가 이동평균 비교, 요걸 한번 클릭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주기를 월 주기로 바꾸시고요. 자, 현재 봉부터 5달 전 6이평하고 24이평하고 역배열 상태, 이걸 하나 추가를 하겠습니다. 두 번째, 상세 이동평균 돌파. 자, 이곳에서 주기를 월 주기로 해주시고요. 1, 2, 3, 3봉전 기준 5봉 이내 골든크로스, 종가 1이평이 종가 6이평을 3봉전 기준 5봉 이내 골든크로스 1회 이상 추가. 그 다음 주가 2평 돌파. 자, 이걸 3번을 추가를 해주세요. 추가, 추가, 추가. 자, 이렇게 하셨죠? 자, C부터 수정을 할게요. 월, 종가 1이평이 종가 6이평을 골드크로스 3봉전으로 해주시고요. 수정. 여기도 월 6이평을 이번에는 4봉전 수정. 그 다음에 자, 이것도 주기를 월로 바꾸시고요. 6이평을 이번에는 5봉전 기준으로 해서 골든크로스 수정. 자, 여기 일단 여기까지 해 놓으신 다음에 일단 B는 체크를 풀어주세요. 이건 이제 나중에 쓸 거기 때문에 이건 일단 풀어 놓으시고 C, D, E를 5월로 해서 C에서 E까지 괄호를 만들어 주세요. 자, 그럼 종목이 한 266개 정도 나오네요. 거의 뭐 비슷하게 나오긴 나오는데 C, D, E를 묶은 것보다는 B 하나만 집어넣으면 종목이 조금 더 검색이 되기 때문에 나중에 A, B만 쓸 것인지 아니면 B를 빼고 A, C, D, E를 쓸 것인지 여러분들이 한번 선택을 한번 해보세요.
자, 이 내용은 일단 5개월 전에는 월봉상 6이평하고 24이평이 역배열인 상태고, 3개월, 4개월, 5개월 전에 캔들 뒤 6이평을 골드 크로스를 하는 종목만 검색을 하는 거거든요. 다시 여기 전체를 누르시고 기술적 분석에서 이동평균 이격도를 한번 눌러주세요. 자, 1주기 첫 번째는 자, 20봉전으로 할게요. 종가 12평이 종가 122평, 여기 아래쪽에 체크를 해주시고요. 120% 이상 160% 이하 이렇게 해서 추가를 하나 해주세요. 종가 122평이면은 6개월 이동평균선이죠. 월봉상에서 돌파를 한 캔들이 20% 이상 더 튀어나간 종목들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자, 이걸 이번에는 25로 바꾸시고 추가를 해주시고 30으로 해서 추가를 해주세요. 그 다음 이것도 F하고 G 사이를 5월로 바꾸시고 G하고 H도 5월로 바꾸신 다음에 F에서 H까지 괄호를 만들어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한번 해볼까요? 그럼 18종목으로 줄었죠? 자, 이건 무슨 뜻이냐면, 잠시 치울게요. 월봉의 캔들이 6, 2평선을 돌파를 한다라는 검색식이 처음에 C, D, E에서 있었죠? 이렇게 돌파를 한 다음에 아무튼 이 이평의 이격도가 20% 이상 60% 이하, 20%도 상관이 없고 이격도가 60%도 상관이 없고 그 범위 안에서만 검색이 되라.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나타낸 거고요. 왜 이런 조건식을 집어넣냐면 F, G, H, E 조건식을 만족을 하려면 역배열이었던 종목이 정배열로 바뀌는 순간에 강한 상승이 나온 종목을 가려내기 위해서 이 조건식을 집어넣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해보면 한 달 반에서 한 달 이내에 한번 급등을 했던 종목들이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주가 이동평균 배열을 눌러주세요. 여기 3개짜리요. 장기 이평 3개를 정배열로 일단 만들어 주겠습니다. 첫 번째는 240, 두 번째는 120, 세 번째는 60.
자, 이렇게 해서 추가를 하나 눌러주시고요. 이것을 같거나 크게로 바꾸셔도 됩니다. 성과 검증이 먼저 업로드된 검색식이라 그 업로드된 검색식을 기준으로 해서 지금 만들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주가 이동평균 추세 여기 있죠? 요걸 한번 클릭을 하신 다음에, 자, 주기는 1주기고요. 62평이 상승 추세, 자, 1회 이상. 자, 이렇게 해서 추가 하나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까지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 지금까지 검색식 내용은 이렇게 이동평균선 이격도가 120에서부터 20%에서 60%까지 이렇게 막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을 일단은 다 검색을 해 놓은 상태고, 이제부터는 이 눌림이 들어온 종목을 잡아야 돼요. 이 표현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이평 이격도를 이용해서 이 눌림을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이 60선을 기준으로 해서 한번 잡아 볼게요. 자, 이거 이평 이격도를 한번 클릭을 하신 다음에, 자, 주기는 1주기로 그대로 두시고요. 종가 5 이평이 장기 이평 종가 62평하고 3% 이내로 근접. 일단 추가를 하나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번에는 종가 22동평균선이 종가 62동평균선 쪽으로 3% 이내 근접. 이걸 추가를 또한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평 이격도 두 개를 한번 묶어주세요. 5월로 하시고 K하고 L을 괄호로 만들어주세요. 자, 이렇게 했을 때 네 종목이 검색이 되네요. 지금 여기 B 부분은 지금 체크 풀어놓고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보시면 어느 정도 좀 표현이 되죠? 자, 이곳에서 역배열이었던 차트를 정배열로 한번 돌린 다음에 5일선이나 21선을 61선 쪽으로 붙여버렸거든요. 이 이평 이격도를 가지고 그렇게 하다 보니 이런 이제 위치에서 검색이 되는 겁니다. 자, 비슷한 구간이죠? 아마 이 부분에서도 아마 검색이 됐을 것 같긴 하네요. 자, 여기는 21선이 붙었기 때문에 이곳에서 검색이 됐고요. 자, 이런 식으로 역배열했던 종목을 정배열로 바꾼 다음에 그 다음 눌림이 들어온 거, 그것을 이평 이격도로 한번 표현을 해봤고요.
그 다음 주가 이동평균 돌파, 이것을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자, 이거 넣게 되면 이제 종목이 이제 다 사라질 것 같습니다. 종목을 많이 검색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까지만 놓고 쓰셔도 되고요. 종목이 좀 특별한 날만 검색이 되도록 하고 싶다 하실 때는 이 주가 이평 돌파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22평 골든크로스 하나 추가할게요. 그 다음에 5이평도 하나 추가하고요. 그 다음에 62평도 하나 추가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삼각형을 누르신 다음에 요 세 개를 다시 한번 5월로 묶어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아까 검색됐던 종목이 사라져 버리죠? 현재 돌파는 안 일어났다는 얘기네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가격 이동평균 비교, 여기 보이시죠? 이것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62평보다 현재 종가가 위에 있어야 된다. 이것을 추가를 하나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전에 만들었던 검색식이랑 동일한 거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네, 맞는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내 조건식으로 저장 눌러주세요. 조건식 명은 일단 저는 정배열을 황금배열이라는 말을 많이 썼거든요. 그래서 황금별 정배열 1번 눌림으로 하겠습니다. 확인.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과거 영상이 찍혔던 날이랑 동일한 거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자, 2월 26일, 네, 동일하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3월 2일이네요. 3월 2일 이하공영 SBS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해서, 네, 거의 동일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검색된 종목은 8개, 상승 5, 하락 3. 어? 뭐지? 1개월, 3개월, 12개월. 1개월, 3개월. 아, 여기를 12개월로 바꿔야 되나 보네요. 6개월로 했을 때하고 12개월로 했을 때하고 이 상승 하락 종목이 바뀌네요. 3월 2일도 동일하게 나온 거 보니까 검색식은 제대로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지금 이건 3월 3일이네요. 3월 3일.
22개, 15개, 7개. 이렇게 되면 네, 제대로 만든 것 같습니다. 성과 검증은 여러분들이 이 영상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성과 검증 영상이 4개 있는데 4개 중에서 3개가 1월 달부터 이 정배열 1번 눌림 성과 검증 영상이거든요. 요것은 한번 시간 날 때 한번 봐주시고, 이걸 그동안 검색식을 공개를 안 했던 이유가 이런 조건을 만족할 종목들이 거의 없다 보니까 검색식을 굳이 업로드를 할 필요가 없겠다 싶었는데, 이제는 지수도 바닥을 찍고 돌아나가는 모양들이 보이고 해서 앞으로 한두 달쯤 후면은 종목들이 꽤 검색이 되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을 해서 지금 한번 올려봤고요. 지금 이게 이제 황금별 정배열 1번 눌림으로 돼 있죠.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 검색식을 똑같이 쓰게 되면 한두 종목이 나왔을 경우에는 잘못하면 이게 개미 무덤이 될 수가 있어요. 이 검색식 자체가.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자면 요 C, D, E를 없애고 B만 하나 추가를 해서 이렇게 해서도 검색식을 한번 써 보시고요. 자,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또 다른 이름으로도 저장을 해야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조건식을 하나 더 만들어 놓으시고, 또 다른 거 하나 있었죠? 이 골드 크로스를 내는 날보다는 나는 여기 위에 있는 패턴들을 조금 더 중요시 여긴다. 그러실 경우에는 자, 이곳을 체크를 푸시고 이 상태로 또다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 놓으셔도 돼요. 이 상태에서 다시 체크를 하게 되면 아까는 5월로 돼 있고 괄호가 있었는데 그 부분이 다 사라져 버렸죠. 자, 기준 베이스는 지금 제가 손으로 가리키는 이 검색식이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변형을 해서 쓰실 것은 이 B만 놓고 CD를 없애거나 또는 이 상태에서 자, 이곳을 없애고 쓰셔도 되고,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모든 종목이 그렇겠지만 정배열 초기에 딱 진입을 하는 것이 안전하게 공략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한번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성과 검증이 끝났으니까 아까 거기 대상 변경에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추가로 체크하고 싶으신 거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